이거 뭐 하는 거냐면요, 칼 좀 갈라 그래요. 접목하려고요. 여름 접목 좀 한번 해보려고 칼 가는 거. 접목은 칼이 생명이에요. 칼이 생명인데, 이 숫돌이 이거 좀 비싸더라고요. <laughs> 이거 옛날에 이거 일제 이거 6,000원씩 주고 샀었는데, 이거 일제 일본 애들 거. 중국 애들 거는 4,000원이더라고요. 근데 이거 15,000원이에요. 15,000원. 근데 이 숫돌로는 못 쓰고요. 이 숫돌로 이제 한번 칼 좀 갈아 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하이스톱날로 접목칼 만든 건데, 이제 칼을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 <laughs> 이거는 저 매실나무예요. 매실나무에 작년에 제가 접목했습니다. 여기다가 자두를 접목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보면서 우측이 자두고 좌측이 매실입니다. 이파리가 이거 자두 이파리, 이거는 매실 이파리. 매실은 별로 벌레가 별로 없어요. 병충해가. 자두는 좀 병충해가 좀 굉장히 심합니다. 근데 자두가 5개 열렸었는데요. 아주 이 자두가 아주 탐스러워요. <laughs> 매실나무에다가 했는데 더 탐스러워요. 자두가 원래 이렇지 않은데 아주 굉장히 탐스럽습니다. 여기도 자두 이렇게 하나 있고요. 5개 열렸었는데 3개, 2개는 떨어지고 3개만 이렇게 달렸어요. 근데 되게 아주 자두가 탐스럽게 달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 자두를 접목을 한번 더 해보려고 그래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이게 자두나무는 많이 성장을 하는데 굵기가 매실나무가 밑에가 잘 성장을 좀 안 하는 것 같아요. 같이 성장을 해야 되는데 지금 밑에가 좀 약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자두나무에다 자두를 접목을 하면은 잘 자라는데 그건 쉽죠. 굉장히 쉬워요. 자두나무에다 자두하는 건 굉장히 쉬운 거고, 매실에다가 자두하는 거는 좀 어렵습니다. 잘 안 살아요. 이렇게 제가 근데 자두가 하도 이렇게 탐스러워서 제가 이거를 자두를 저쪽에다가 나무 어저께 그 가지 친 거 여기 보니까 이거 무당벌레. 네, 따볼게요, 이파리. 이 무당벌레 이렇게 있네요. 이게 아주 토마토에도 이게 아주 극성이에요. 이 무당벌레가. 이 자두나무가 매실나무보다 이파리가 맛있나 봐요. 벌라지 이렇게 끼는 거 보면. 자두나무 접목시킬 거 가지 하나 자르겠습니다. 우선 먼저 요걸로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잘랐고요. 지금 여기 자두는 색깔이 이래요. 색깔이 이런데 거기 그 자두 접목시킨 거 매실나무에다 그건 색깔이 그 황매실인데요. 약간 좀 매실 좀 조금 닮은 것 같아요. <laughs> 그럴 일은 없겠지만 느낌이 그렇습니다. 자, 이제 매실나무로 가겠습니다. 여기다가 일단은 붙이겠습니다. 그래서 눈은 이쪽 편으로 나오게끔 해서 붙이겠습니다. 한 반이 아니고요. 이쪽에서 살짝 이제 껍질에서 조금만 들어가게끔 한 1mm, 2mm 정도 이렇게 해줬습니다. 이렇게 요 정도로 요 정도 잘라줬습니다. 이 밑에 부분을 이제 거기 들어가게끔, 요게 들어가게끔 요거를 깎겠습니다. 그러니까 쐐기 박듯이 그런 식으로 깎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쪽에 깎아 주겠습니다. 이렇게. 예, 요렇게 깎아줬습니다. 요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제 요쪽에서는 짧게 눈 띄고 짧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예, 요렇게 됐습니다. 요렇게.
쐐기 박듯이 놓아주겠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긴 쪽이 길게 깐 쪽이 안쪽으로요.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됐습니다. 안쪽으로. 긴 쪽이 안쪽으로요. 그래야지 여기 딱 닿게끔 이렇게 껍질로 해서 열로 수분이 공급되니까 이제 이렇게 태풍 처리 해 주겠습니다. 됐고요. 여기는 이제 여기에 발라주는 게 있는데요. 뭐 약품 같은 게 세균 들어가지 말라고 일단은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태핑 처리해도 됩니다. 이렇게 태핑 처리 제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했습니다. 하나 했. 요 부분이요. 저 껍질과 껍질이 저렇게 닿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거기가 붙습니다. 이제 테이프 감을게요. 그 외국 사람들은 이 접목 붙이면서 이 테이프 감을 때, <laughs> 내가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폼을 엄청나게 잡더라고요. 막 이렇게 외국 사람 흉내 한번 내볼까요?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외국 사람들 아주 폼 엄청나게 잡아요. 막 이런 식으로 뭐 하면서 막 무슨 대단한 거 하는 것처럼 이렇게 폼 잡더라고요. 예, 똑같습니다. 그냥 빨랑 감아주나 늦게 감아주나. <laughs> 우스갯소리 한 거예요. 외국 사람들이 하도 폼 잡아가지고. 잘해요, 외국 사람들도. 외국 사람들 이게 접목 잘하더라고요, 보니까. 저는 이거 장양 삼아서 옛날부터 좀 취미로 이렇게 이 나무에다 이거 붙이면 사나 해가지고 해봤는데, 이거 눈이 하나 떨어져 가지고 여기만 감아줘야 되겠네요. 이거 이파리가 떨어졌어요. 살짝 붙어 있는데.
됐습니다. 이거 했고요. 이 접목은요, 접목도가 생명이에요. 접목도가 칼이 잘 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한 방에 이렇게 딱딱 나와 있고, 오래간만에 하니까 잘 안 되네요. 이렇게 이 꼭대기 감아주는 이유는요, 세균도 침투, 목 다 했습니다. 여기 하나 했고요. 이거 하나 하고, 또 어디 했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했고요. 이파리가 자두나무 이파리는 굉장히 큽니다. 매실은 작고. 이거 하나 했고요. 두 개, 여기 세 개, 세 개. 여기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눈이 요거 떨어졌어요. 여기까지 해서 5개 했습니다. 5개. 5개 했는데, 두 개나 세 개만 살으면 뭐 성공한 거라고 봐야죠. 매실나무에 자두나무 접목, 이렇게 영상 한번 담아봤습니다. 5군데 했고요. 뭐 이제 잘 살길 바라야죠. 그리고 이제 요즘에 이게 장마철이라 한 거예요. 뭐 계속 비 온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습도 조절돼 가지고 잘 살 확률이 더 많으니까 한번 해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